는 상용 로그의 지표 가수 문제가 되겠습니다. 84자릿수란 얘기는 현재 우리가 지표가 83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로그의 A의 50승이라고 하는 것이 현재 우리가 83부터 84 사이가 될 수 있겠고요. 50의 로그 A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83부터 84가 되겠습니다. 로그 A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나눠주게 되면 여기는 1.66이 되겠고요. 여기는 1.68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 <laughs> 자, 이제 저기는 1.6 됐죠. 자, 이제 우리가 이제 구하는 것은 이제 이건데요. 이것은 이제 A의 마이너스 10승이 되겠습니다. <laughs> 자, 이것을 우리가 이제 로그를 씌우게 되면 로그 A의 마이너스 10승이 되겠고요. 이것은 과연 이것은 마이너스 10의 로그 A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10의 로그 A라고 하는 것은 이것이 마이너스 16.8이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16.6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마이너스 17 더하기 0.2가 되고 이것은 마이너스 17 더하기 0.4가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의 지표는 현재 또 우리가 마이너스 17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소수점 17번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향수치가 나타난다. 정답은 5번이 될 수 있겠습니다.